안녕하세요. 백산손해사정입니다. 오늘은 난치성 질환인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이라는 질환의 보험금 분쟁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질병은 조직구 증식증의 일종으로 조절되지 않는 혈구 탐식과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과다분비로 생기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중추신경 증상, 황달, 피부 발진, 부종, 림프선종대, 비장종대, 고열 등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이 무서운 이유는 환자마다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이 질병의 치료가 항암제나 면역 억제제를 투여하기도 하며 심한 경우 백혈병 치료법의 한 가지인 조혈모세포 이식까지도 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보험회사는 실손의료비만 지급하고 암 관련 보험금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험회사에서는 암진단비나 암수술비를 지급할 때 약관 규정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 규정을 살펴보면 악성암일 때는 가입된 진단비 전액을, 경계성일 때는 가입된 진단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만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의 질병코드는 D 칠십육 점 일로 악성암에 해당하지도 않고 소액암, 즉 경계성종양, 상피내암 등 어디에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보험약관상으로 암이 아니기 때문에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은 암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하는데 그 주장이 완전히 잘못된 것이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은 국내에서 진단된 환자가 삼백여 명밖에 되지 않는 희귀성 질병이고 오 년 이상 생존율도 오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오히려 일반적인 암보다도 예후가 나쁜 중증의 질환인 것을 생각하면 보험금 지급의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대부분의 보험사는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으로 보험금을 청구하면 실비 외에는 보상을 거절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치료 방법, 예후, 임상적 증상, 생존율과 같은 의학적 근거 자료와 법원의 소송 결과를 가지고 암진단비를 지급해야 한다라고 주장하여 전액 지급받은 경우들도 많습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보험회사 주장에 무조건 수긍해 보상을 포기하기보다는 악성암으로 인정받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모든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에 암진단비가 지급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환자의 상태, 치료 결과에 따라 암진단비 지급 가능성이 달라질 수 있고 실제로도 악성암에 해당한다는 의학적 근거와 보험 법률적인 근거 자료를 가지고 이의 제기에서 결국 악성임을 인정받아 암진단비 전액을 보상받은 사례들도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전 혹은 현재 보상 거절이 된 경우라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보험회사 주장에 억울하거나 이의제기하고 싶어도 어떻게 대응할지 몰라 막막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보상 전문가인 손해사정사와 함께 하신다면 보험회사와 대등한 전문성을 갖춰 불이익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 백산손해사정이 무료 상담으로 여러분을 도와드릴 테니 보험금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